안녕하십니까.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 아, 우리 반주자님 잘 갔다 오셨어요? 네, 그 아버지 어, 하늘나라 보내고 모든 일정 마치고 어제 왔는데 시, 설교 시간 졸지 마시기를 바래요. 어, Don't fall asleep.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Joshua chapter one, verse one through nine. 구약성경 삼백이십 쪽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Joshua chapter one, verse one through nine. 우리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의 지경이 되리라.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어, 한 여름이 되면은 항상 그 여름 특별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 특별 프로그램 중에 하나 엠비씨에서 방영하는 프로그램이 America Got Talent라는 프로그램입니다. This is like a talent show in Korea. 어, 하지만 이 미국에서 탤런트하는 어, 탤런트 쇼입니다. 근데 바로 지난주 화요일 날 사십일 세 아빠가 나와서 어, 어, 노래를 하였는데요. 어, 이 사람은 그 테네시 출신인데 원래 어, 크리스찬 어, 싱어였었어요. 크리스찬 싱어였다가 지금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가서 어, 캘리포니아에서 여섯 명의 자녀를 둔 아빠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그 어, 직업은 소아정신과의 간호사입니다.
근데 지난주 생방송에서 이제 quarter final에서 어, 통과가 돼가지고 이제 어, 어, 준, 준결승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Now he's gonna go to semi-final. 근데 이 사람이 부른 그 노래가 아, 이 사람의 살, 쓴 것은 아닌데요. 그 노래가 그 노래 내용 속에 정말로 뭔가가 가슴을 찡하게 울리는 어, 노래 가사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의 삶을 배경으로 한 어, 노래인 것 같아서 더 그 가슴을 이렇게 울리게 했는데요. It touched the everyone. Uh, even this song made uh, the judge cry. 그 사이먼 카웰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혹독한 어, 어, 심판관인데 그 사람을 울게 할 정도였으니까요. 한번 어, 가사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가사의 내용은 Sometimes I'm beaten, sometimes I'm broken. 때로는 짓밟힌 삶입니다. 때로는 빈털터리 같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때때로 이 도시는 연기에 불과한 것 같이 보일 때가 있어요. 무슨 비밀이 있을까요? 무슨 풀 수 있는 암호가 있을까요? 더 나아지게는 할 수 없을까요? 나는 희망을 잃어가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어떻게 숨을 쉬어야 할지, 상처받지 않고 사는지 말씀해 주세요. 무엇인가 있다는 것을 나는 아는데, 나는 믿긴 믿지만 부서지고 나서 먼지가 되었고 나서 아직도 비명소리가 들려요.
Used to be kids living just for kicks.
아이들의 소리도 들리고
Learning how to kiss.
평화로운 소리도 있었는데
Streets they were painted gold. We never believed we'd grow up like this.
근데 그 모든 소리들은 사라져 버렸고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Tell me
어떻게 숨을 쉬고 어떻게 상처받지 않고 살아가는지 말을 좀 해줘 보세요. 어둠이 나갔을 때 그 어둠 속에서도 빛이 있다라는 것을 내게 말해주세요.
어둠이 지나간 후에 또 다른 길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근데 사실 우리들의 삶 속에 부서지고 이렇게 깨어진 우리들의 이민 생활에 꼭 이 노래 같아요. It's just like this song. 부서지고 I'm beaten, I'm broken. I'm surrounded darkness. 그 어둠 속에 있는 듯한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아요. 누군가가 내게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이끌어가고 어떻게 어, 숨 쉰다는 걸 얘기를 해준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song의 내용이 어, 그런 내용입니다. 부서지고 깨어지고 어, 소망이 상실되어가는 현실 속에서 내가 살아가야 될 방법이 무언지를 알려달라는 그런 간절한 노래인데요. 오늘 사실 여기에 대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내가 부서졌고 내가 깨어져 있고 정말로 어, 아주 어둠에 어, 답답한 현실에 부닥치고 있다면 어떻게 어디서 그 답을 찾아야 될까요? 그 해답이요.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How can we be in this world? 그 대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That answer is in the Bible. 성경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어, 본문의 말씀은 모세가 죽은 후에 젊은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이 넘는 백성을 이끌어가야 합니다. And then the young leader Joshua has to lead to more than two million Israelis after uh, Moses died. 그러니까 사실 그 엄청난 과제 앞에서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God is speaking to Joshua. 한번 같이 봉독해 보실까요? 일 절 이 절 말씀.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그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God is speaking to the person Joshua. 난 가족이 아니라 whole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 오늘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 가족이 있고 내 사랑하는 친구들도 있지만은 결국 살아가는 것은 나예요. I am the one living in this world. There are family, there are friends, but still I am the one living in this world. So God is speaking to me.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믿, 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살아가는 방법을 먼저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약속, 축복을 먼저 말씀을 하세요. God does not speak us uh, how to live now, but before he says that, and he just gave us, he gave to uh, Joshua and then promise for the blessing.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Look at uh, what's the, uh, his promise. 하나님의 약속이 뭔지 한번 보세요. 다 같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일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해촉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의 지경이 되리라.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이게 축복의 말씀이에요. That's what God's promise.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신 것. Not only to Joshua. God, God is promised to all Israelis. God is promising to all God's people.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약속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인 걸 믿으시기를 바래요. That is for you and me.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럼 이런 축복을 쟁취하려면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럼 to get this promise, to get this blessing, and how to live in this world. God is speaking to us how to live in this world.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첫 번째 방법은 이겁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Be strong and courageous. 한번 보세요. 다 같이 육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인데요. 다 같이 봉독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구 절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느끼시겠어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려면요, 강해지셔야 합니다. We have to be strong. We have to be courageous. 어른이나 애들이나 할 것 없이 we have to be strong to against all the temptation, against all the evil spirit. 그 악한 것에 싸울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이런 어, 우리가 돼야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지만 어느 순간에 쓰러지잖아요. Even though we decide we want to be a better Christian, we just fall in any time. We fall for any temptation. 그 유혹에 금방 넘어가잖아요. 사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이 무서워요. 무서, 무서운 삶을 살아가요. It's just that today's society is just become so, so scary world. 현실의 상황 보세요. Look, I, I've been telling you so many times about the, all the, uh, what happening in the whole world at the natural uh, disaster. 그 자연재해 보세요. 허리케인, volcano, earthquake, wildfire, 어, flood, 이런 뭐 홍수 나고, 뭐 허리케인 나고, 태풍 나고, 화산 터지고 자연재해. 여러분, 여러분들이 겁나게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끝이 오면은 이런 일들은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고 그것은 오로지 끝이 아니라 오로지 끝의 시작일 뿐이다. Only the beginning of the end. This is what Bible said. 그뿐인가요? 사회적인 것 보세요. 사회적인 재해, 계속 전쟁. 지금 아프리카에서는 제노사이드가 또 일어났었다고 해요. There was genocide was done in Africa. And then the 그냥 mass 사람을 그냥 그냥 대량으로 학살하는 그런 사건들이에요. 그리고 학교에서 일어난 어, 테러들, 마약, 성병, 학교 보내는 게 자체가 무서워요. 여러분 무섭지 않으세요? 아, you know, I'm kind of a little scared to sending our kid, my precious kid to the school. 이게 정말 얼마나 무, 무서워요. 그냥 사실 이 어, 바로 지난주 지지난 어, 바로 이틀 전이에요. 몽고메리 카운티에서 삼 일 전이죠. 몽고메리 카운티요. 바로 어, 메릴랜드 쪽에서는 public high school에서 콘돔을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They decided to distribute condom. 그 이유가 그 학교 그 카운티에서 너무 많은 고등학생들 중에서 너무 많은 성병이 어, 그 유행이 되기 때문에. 근데 놀란 것은요. 미국에서 미국이 성 청소년 중에 가장 성병이 가장 많은 나라예요. 그리고 열 명 중 여섯 명이 성경험을 했고요. 그 중에 네 명 중 하나가 성병에 감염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이들 고등학교 보낼 때, 대학교 보낼 때 내 아이는 절대로 그러지 않을 거라 생각하겠죠. One of, uh, one out of four, they are contagious, contaminated by S T D. 무서운 거죠. 그것뿐인가요? 매 이십오 분마다 지금 미국 내에서 매 이십오 분, every twenty-five minutes, twenty-two thousand babies were born with contracted by drugs. 그 drug dependence들이 drug 한 사람들이 그 아기를 낳는데 그 아기가 태어나는 거예요. 자, 아까 여러분들이 보신 그 마이클 캐롤러가 왜 그 노래가 이렇게 가슴에 와닿았는지 그 이 사람의 life story 한번 들어보세요. How, how, what in the world, how come he became father of six children? I want to take a look at his, this video clip.
Hey, my name is Michael, and this is Ivy, and we're the Ketters.
저는 마이클이고 제 부인 어, 아이비입니다.
We started adopting children back in two thousand ten.
아이들을 이천십 년부터 애들을 어, 입양을 시작을 했는데요.
Our daughter Sophia had dreams for about two years, Dreams of adopting three little boys.
내 딸을 하나를 낳습니다. 그 하나가 두 살짜리, 두 살짜리 되면서 새 동생을 가져야 된다는 꿈을 꾸는 거예요.
They were born living in a meth lab, and so they literally were, were just neglected, abandoned. So they were really, really wild.
그래서 세 명을 입양을 했는데 이 세 명 아이가 다 마약 중독 어, 부모들을 밑에서 태어난 아이들인데 social worker가 얘기하기를 얘네들은 완전히 동물 같다고, 그리고 거친 어, 그 동물 같으니까 감당을 못할 거라고.
And, uh, actually the caseworkers' specific words were that they were like wild boys. They were like feral children. And so when, when we took them on, it was a lot of hard work. We basically had to lock ourselves in our house for a good six months until we felt like we could trust the children to take out in public.
그래서 정말 봤는데 한 육 개월 동안은 문을 닫아놓고 키울 정도로 그렇게 wild했어요.
But, uh, we got through all this. We started getting to a place of stability with our own children.
그래서 애들하고 같이 어, 생활하면서 애들 학교를 보내는데 또 하나 연락이 왔어요.
And then that's when we get the call about Riley. We welcomed this little guy into our home. When he first came to us, he was completely a vegetable, completely blind.
여기 어, 뇌성마비에 걸린 한 아이인데요. 완전히 장님이고 움직일 수도 없고.
We just had no idea what we were actually getting into. And so at the beginning, it really was my responsibility to get him to all his appointments because I was taking care of the other three boys back at the house.
근데 처음에는 우리 와이프는 그 다른 애들을 돌봐야 되니까 이 아이를 제가 돌보는데 감당을 못 하겠어요.
And I remember two or three months in just going, God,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그래서 이게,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왜 이런 일을 내가 맡기는지.
But Lord, I, I really, if you really want me to keep this child, this little boy, you might need something else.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저한테 사인을 좀 보여주세요.
That day, I was getting ready for work, and I get in my car and I start driving to work.
그래서 내가 이 아이를 봐야, take 해야 되는지.
And on my way to work, the Lord literally gave me a sign, and they had just put up a brand new billboard.
근데 일을 하러 가는데요, 하나님께서 사인을 보여준 거예요. 이 어, 호잇 family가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여섯, 육십오 번의 그 마라톤을 뛰었던 이 그 사진이 보이는 거예요.
It was the father that was pushing his, his son with cerebral palsy through a marathon, and it said, been behind his son for fifty marathons.
그래서 그 순간부터 이 아이를 제가 완전히 내 아들로 입양을 했습니다.
And I just remember looking up at that, and I broke down. I just started crying in the car.
그때부터 눈물이 터지는데요.
And I was like, Lord, he is my son.
하나님, 이제 이게 내 아들입니다.
I believe it. Soon after that, we started seeing just miraculous things start taking place in this little boy's life.
그렇게 결정하고 나서는 이 아이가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He had, he has cerebral palsy, but he wasn't born this way.
그 뇌성마비인데 원래 뇌성마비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His caregiver at the time abused him. She shook him and then threw him across the room and incarcerated him.
부모가 이 아이를 갖다가 너무 어, abuse를 하다가 이 아이를 집어 던지고 집어 벽에다 집어 던져서 머리를 쳤고 그 머리를 치고서 그래서 머리를 치고 나서 그거를 또 병원을 이십사 시간 후에 데려간 거예요.
They told us, uh, he would never attack. Well, they attacked, but he was he was mute. He couldn't talk. They said he would never talk. Today he's talking. Yeah!
그래서 그때부터 더 말도 못하고 눈도 못 보는데, 그리고 의사들은 생각하기를 절대로 혼자 먹을 수도 없다고 하지만은 바로 며칠 전부터 혼자 먹기도 시작했고요.
<laughs> They said that he would never be able to, to eat on his own. And actually, a month ago, he started eating by his mouth. Breakfast, lunch, and dinner, he eats.
아침, 점심, 저녁도 이제 혼자 먹어요.
Uh, they, they said that he would never walk, and he's already taking steps in his walker in physical therapy.
절대 걸을, 걸을 수 없다고 했는데 이렇게 걷기도 하고요.
So yeah, we, we have seen amazing just transformation and restoration in this little boy's life.
정말, 정말 기적적인 변화를 제가 이 아이를 통해서 보고 있어요.
His love for us is so giving.
이 아이가 나에게 주는 사랑은 정말로 정말 대단한 거예요.
He gives us, we, we gain so much, and we get to see wild testimonies, wild things happen.
정말 저에게는 놀라운 간증이 있고요.
Hey, Roddy, say amen.
라리야, 아멘 해봐.
Say thank you, Jesus.
한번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해봐.
Thank you, Jesus. Mwah.
저는 이 사람의 그 개인적인 간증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아까 들었던 그 song, Sometimes I'm beaten, sometimes I'm broken. 어떤 때는 부서지고 어떤 때는 쓰러지고 어떤 때는 조각난 삶 같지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저에게 말해주세요. Tell me how to live in this world. Be strong. Be courageous. 여러분, 부서지고 낮아지는 그리고 산산조각나는 그런 삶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고요? 불평하고 원망하며 사시겠어요? 아니요. 강하고 담대하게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악과 싸울 준비하고요. 오로지 하나님께서 영광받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Be strong, be courageous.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Fear not. 좌절하지 마십시오. 어떤 상황에서 포기하지 말고요. 그리고 어, 어, 약해지지 마십시오. Don't be weakened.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도전하십시오. Challenge. 우리에게 주어진 삶 아무리 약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even though we feel so weak, even though we feel so small, even though we feel so fragile, 우리가 약하고 작게 아무런 것도 할 수 없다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God promised us, yes, I will make you strong. 내가 너를 강하게 만두마. 담대하라. Be strong, be courageous. 근데 강하고 담대하기 위해서는요, 또 하나 방법을 얘기해 주십니다. To live this world and meditate God's word, obey His word and don't sway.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지키고 행하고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칠 절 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Let's read verse seven and eight 다 같이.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은요, 아무리 많이 들어도 충분하지 않아요. 성경 봉독하세요. Read Bible. Never enough. Read Bible. 그리고 carve the word into your heart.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그대로 지켜 행하세요. And do it exactly what God told us to do. 근데요, 여러분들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옆에 있는 사람 말을 잘 들어요. 잘 들어보세요. 천하태평 아시죠? 천하태평. 야, peaceful under God, right? 천하, 근데 요새는 천하태평이 아니라 처하태평. 처하, 요 처.
나 부인의 말을 들으면은 평화롭다는 그런 뜻. 아니요. Listen to God's word. 여기 부귀재천. 부자가 되려면 하늘에 맡겨라. Then, then wealth by God. 근데 여기는 부귀재처. 돈 많은 여자를 만나면은 인명은 재천이고 our life is depend on God. 근데 아니요. Now my life depend on my wife. 무슨 일이 아니에요. 남자들이 지금 이렇게 살아요. The all men live like this. 지성감천, 열심히 하면 하늘도 감동이 되는데 if you just make every effort, God will just move. 근데 지성이면 부인의 마음도 변할 수 있으리라. 자, 아니요. Read Bible. 성경 말씀 읽으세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세요. Listen to God. 그리고 말씀 그대로 삶을 사세요. 부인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People are not God. And your, your wife is not God. I'm sorry, 송 집사님. <laughs> 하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God is God. Listen to God. Read Bible. 하나님의 음성 어, 들으시고 음성 배우시고 음성을 가슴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일부에는 자녀가 다 어, 없어요. We don't have any lot of kids, uh, a lot of kids in the first service. 어, 근데 사실 젊은 부모들이 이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애들 다 잘 되기 원하잖아요. 근데 우리 신전도사님 애기 잘, 잘 키운 것 같아요. 우리 강집, 강장님이나 박권사님 자, 애기 잘 키웠어요. 다들 잘 키웠어요. 다들 애기들 잘 키우셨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큰 거 보면 애들 다 잘 키웠어요. 근데 나라 우리가 현실에서는 어느 좋은 대학교 나왔느냐 이렇게만 따지잖아요. 네, 좋은 대학교 나온 사람 한 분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I'm going to introduce you the person who raised their children, her children really well. 이 주 전에 우리 교회 와서 간증하신 분이에요. 어, 네, 환경의 사모님. 남편이 도망갔어요. 목사님인데요. He was, uh, his, her husband was pastor. He ran away. He got conned as he was building church building. 그 교회 건물 짓다가 사기당해서 그냥 도망가 버렸어요. 혼자 싱글이 돼가지고 이 세 자녀를 길렀습니다. 근데 이 세 자녀가요. 첫째는 보스턴 대학교를 졸업하고 하버드 로스쿨을 졸업했습니다. And 둘째는 보스턴 대학교를 졸업하고 하버드 대학원을 졸업했고요. 셋째는 백만 불짜리 장학금을 받아갖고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Isn't that awesome? 근데 여러분, 하버드 대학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It's not important what, what college they graduated. How they raised their children. 어떻게 그녀가 이 자녀를 길렀느냐는 겁니다.
기르는 방법입니다. 어릴 때부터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줬어요. 아침에 학교 갈 때도 문 앞에서 축복해서 보냈고요. 성경은 하루에 한 절만이라도 꾸준히 읽게 했어요. 교회와 학교 활동에는 거의 다 참여하게 했고요. 그렇다고 세상의 유혹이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빠질 기회는 많이 줄였지요. 최선을 다했고 목숨을 걸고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아이들도 최선을 다한 엄마를 알고 인정해 주었고요. 여러분, 돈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요. It's not too late. 밤에 잘 때 가서 손 얹고 기도해 주세요. 아침에 갈 때 커피나 아이들에게 책을 싸주면서 기도해서 보내주세요. Send them, send them the kid to school with prayer. Send the kid to job with prayer. 기도하고 보내세요. 아이들이 알든 모르든 상관없어요. They don't have to know, but they will know. 자녀들이 알아요. 기도하고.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자녀들 다 키워서 지금 대학교 가고 지금 성인 다 됐지요? I'm sure your, your children are grown up. Still pray. 아침마다 전화해서 전화해갖고 너 뭐해? 밥 먹었냐? 이게 아니라 기도하자. Let's pray. Isn't that wonderful? 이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법입니다. Tell me how to live this world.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I will tell you. Learn from God. 하나님 안에서 배우세요. 자녀를 올바르게 키우는 방법은 말씀 심어주고 기도하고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안 늦었습니다. Grown up kid? Yes, we can just raise them in God. 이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I just finished the sermon today. 어, 지난 두, 일주 동안에 두 사람의 장례가 있었습니다. There was two funerals. Uh, as you know, the Aretha Franklin and John McCain. 어, 아레타 프랭클린은 어, Queen of Soul. 정말 어, 이 사람이 부른 노래들은 다 진짜 막 파워풀해요. 어, R E S P E C T 막 너무너무 파워풀해요. 흑인 여성으로서 정말 어, 이런 암과 투병하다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요. 이 사람의 장례식이 완전히 콘서트예요. 장례식 자체가. 막 모든 유명한 연예인들이 와서 심지어는 어, 청소 십 대 그 가수가 와서 이, 이, 이 할머니의 그 찬 노래도 같이 부르고요. 어, 그 삶이 참 멋있게 보였기도 하고요. 또 다른 장례식은요. 존 맥케인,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베트남 전쟁에서 그 포로로 잡혔었다가 그래서 결국은 어, 왼손을 못 쓰죠. 왼손인가요? 하여튼 네, 왼손인 것 같아요. 왼손을 못 써요. 못 쓰고 그러면서 하원의원도 됐고 상원의원도 됐고 어, 그리고 어, 대통령 후보로도 임명됐었고 지금 아리조나 상원의원으로서 공화당으로서 유일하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반기를 든 사람, 그리고 마지막 장례식에도 트럼프는 초청하지 말아달라고 했던 사람. 근데 저는 이 두 사람의 장례식을 이렇게 보았어요. 이 사람의 장례식은 참 the solemn ceremony, 그리고 나라가 어, 조기를 달고요. 그러니까 they just lower the, uh, the flag in half. 그리고 Capitol Building에서 그 예배를 드리고요. Very solemn, very com- comparison, very like a, one is like a feast like funeral, but one solemn service. 근데요, 결과는 이 두 사람 다, 두 사람 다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들. They both, they put God first. 그리고 they both shared love, lots of love and friendship. 그리고 they both were trusted by others. 다른 사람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았던 사람들인 것을 알 수 있었어요. I didn't have any personal relationship with them. 개인적인 관계는 없었지만 as I look at their funeral service, I saw that and they were trusted and they were loved by people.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신뢰받았던 사람들. 오늘 여러분, how to live in this world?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How to live. Be strong. Be courageous. 강하고 담대하게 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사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형통하실 겁니다. Then your life will be prosper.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 together.